이 기출문제를 보니까 법, 정치, 법과 정치, 그 다음에 경제, 그 다음에 우리 문화, 이런 부분이 거의 3분의 2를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사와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세계사와 관련된 부분이 한 문제 정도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자의 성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과학, 이런 것들이 이제 한두 문제 정도 출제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출제 경향이 그러니까 거기에 맞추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정치와 법률, 그 다음에 경제, 요 비중이 이제 가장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정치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교재에 보면은 직접 민주 정치와 간접 민주 정치가 있지요. 이것은 국민의 정치 참여 방법에 따른 분류입니다. 국민이 직접 국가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것을 직접 민주정치 또는 직접 민주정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대표자 뽑아놓고 그 대표자인 저 국회의원이죠. 국회가 의회를 무대로 국민의 의사를 정치 과정에 대신 반영하는 것을 내용을 하는 그러한 정치 참여 방식을 간접민주정치 또는 간접민주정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직접민주정치 방식이 국민의 의사를 가장 고루 반영하고 국민의 정치 참여를 유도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보다 민주정치에 원래 충실한 방법이지만은 근대 이후 국가 규모가 커져가지고 직접 민주정치의 실시가 기술적으로 불가능해졌어요. 그래갖고 이제 오늘날은 이 직접 민주정치만을 실시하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굳이 이 직접 민주정치 예를 든다면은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민주정치라든가 오늘날 스위스의 일부 주에서, 스위스는 작은 나라인데 작은 나라이면서 영토가 작으면서도 26개의 작은 주로 구성된 연방국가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작은 주 2개 정도 주입니다. 글라루스주와 아펜첼 인호로 된 주, 이 정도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 두 개 주에서는 오늘날도 시민이 직접 광장에 모여가지고 토론을 통해서 주의 의사를 결정하고 그 의사 결정한 걸 집행하는데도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그런 방식으로 시행되고 있는데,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면은 스위스의 일부 주에서 시행되고 있는 직접 민정치 방식인데 그거를 Landsgemeinde라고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테네의 직접민주정치, 아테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미국의 일부 지방 소도시, 이런 데서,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농촌 공동체, 이런 거 정도. 이스라엘의 농촌 공동체. 이게 직접 민주정치입니다. 예를 들 수 있는, 굳이 예를 든다면은, 직접 민주정치에 굳이 예를 든다면 이런 정도. 이런 정도. 이거의 장점은 국민의 의사를 고루 정치에 반영할 수 있다. 단점은 국가 규모가 커진 경우에는 실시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오늘날은 국가 단위로 이걸 실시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근대 이후에는 국민의 선거를 통해서 대표자를 뽑아놓고 그 대표자로 하여금 의회를 무대로 간접적으로 국가 정치에 참여하게 하는 이런 방식이 등장했어요. 그죠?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대표자 뽑고 그 대표자가 의회를 무대로 국민의 의사를 정치 과정에 반영합니다. 그지? 그 무대가 의회이기 때문에 이걸 의회 정치라고도 하지요. 그런데 이 선거에는 국민 대표자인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에는 정당들이 입후보자를 내서 참여합니다. 그래서 이걸 정당 정치라고도 해요. 정당 정치라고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갖는 가장 대표적 큰 장점, 대표적이고 큰 장점이 뭐냐면은 이 국민 대표자인 국회의원으로 하여금 의회를 무대로 국민의 의사를 정치 과정에 반영하기 때문에 국가 규모가 커진 경우, 즉 인구가 많고 영토가 넓어진 이런 경우에도 국민의 의사를 정치 과정에 반영할 수 있다 함으로써 정치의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다래요. 국민의 의사를 대표자로 하여금 효율적으로 정치 과정에 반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치? 정치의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나 그러나 단점은 국민 대표자가 특히 오늘날과 같은 현대사회의 복잡 다양하고 사회가 세분화 종라되는 이런 사회에서 각 세분화된 분야의 이익까지 국회의원이 다 고루 정치 과정에 반영하기는 어렵지요. 그래서 국민의 의사를 고루 반영하지 못한다. 그치? 정치적 의사를 고루 정치 과정에 반영하지 못한다.
반영하지 못하고, 뿐만 아니라 국민은 선거를 통해서 대표자 뽑아놓고 그들로 하여금 대신 정치 과정에 참여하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알아서 하겠지. 대표자들이. 그러면서 정치에 무관심해져요. 그래서 국민의 정치적 무관심을 초래한다는 거, 이것이 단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 해서 봐요. 단점이 있다 해서 이걸 완전히 포기하고 직접 민정치 방식을 도입할 수는 없습니다. 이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는 이걸 원칙으로 하면서 이걸 보충적으로 가미하는 절충형, 즉 혼합형 정치 방식이 대부분 도입됩니다. 그게 이제 혼합민주정치예요. 혼합. 자, 이거는 간접을 원칙으로 하고, 간접 민주정치를 원칙으로 하고, 여기다가 직접 민주정치 방식을 보충적으로 가미하는 것이 바로 혼합민주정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이 혼합민주정치 방식을 도입하고 있지요. 자, 이 방법은 직접 국민들이 직접 정치 과정에 참여하는 직접 민주정치 방식, 즉 간접의 단점을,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오늘날 도입하고 있는 직접 민주정치 방식으로는 세 가지가 있죠. 국민투표가 있고, 국민 발안이 있고, 그 다음에 국민 소환 제도가 있어요. 자, 국민투표는 일정 수 이상의 국민의 동의로서 직접 국가 의사를 결정하는 제도이고, 그 다음에 국민 발안은 일정 수 이상의 유권자가 서면 동의로서 헌법안이나 법률안을 제안할 수 있게 하는 제도. 즉 국민이 헌법을 발의하거나 국민이 법률안을 발의할 수 있는 이런 제도가 국민 발안입니다. 그 다음에 국민 소환은 선거에 의해 선출된 공무원을 국민이 다시 파면할 수 있는 제도, 이것을 국민소환이라고 해요. 근데 <clears throat> 이 셋 중에서 현재 우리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것은 이 국민투표 방식 하나밖에 없어요. 현재 우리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것은 하나밖에 없다. 국민발안제도는 제3공화국 때 딱 한번 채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소환제도는 우리나라가 한 번도 채택한 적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런 건 있어요. 우리가 오늘날 1995년 이후 지방자치제도가 전면 실시되었어요. 그 지방자치제도 전면 실시로 인하여 이제 지역 주민들이 국회, 지역 지방의회 의원도 뽑고 지방자치단체장도 뽑는데, 이런 과정에서 이제 이 선출직 그 공직자들의 정치적 책임을 묻기에 의한 제도로서 지방자치 방식에서 도입된 것이 이제 주민소환제도가 있어요. 주민소환제도도 이와 유사한 거지만 그것은 원래 민주정치의 형태로서 이렇게 직접민주정치, 간접민주정치, 혼합민주정치에서 이 원리에서 도입되는 이 방식이 아닙니다. 이건 국가정치와 관련해서 직접민주정치 방식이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이고, 다만 우리나라는 지방자치 방식에서, 지방자치제도 방식에서 주민소환제도를 채택하고 있는데 그게 이와 유사하다. 그렇다 해서 우리가 국민소환 방식을 채택하는 것은 아니다. 주민소환제도는 별도의 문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치참여 방식을 기본적으로 봤는데, 이와 관련하여 우리가 좀 한두 가지 보면은, 검토해 보면은 이 민주정치는 직접이든 간접이든 혼합이든 국민의 의사를 정치 과정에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민주주의 또는 민주정치의 본질이 뭐냐, 본질을 얘기했을 때 뭐냐 물었을 때 그 답은 국민자치가 되는 겁니다. 국민자치 방식이 바로 직접민주정치, 간접민주정치, 혼합민주정치 이런 거다, 이런 얘기죠. 따라서 한 사회에서 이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방식이 보장되어 있으면 그게 민주정치이고, 그렇지 않으면 독재정치입니다. 따라서 민주정치와 독재정치를 구별하는 기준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답은 역시 또 마찬가지로 뭐예요? 국민자치가 되는 겁니다. 국민자치.